안녕하세요. 아이에스피 모나입니다. 예, 오늘 처음으로 찾아뵙고요. 저는 이제 블래스터 담당하면은 이제 제가 나올 거예요. 예, 제가 블래스터 담당입니다. 예, 갑자기 이렇게 바뀌셔서 놀랐을 텐데, 바뀌셔서. 예, 아무튼 블래스터는 제가 하고요. 그 전에 있던 분홍머리 여자는 예, 이제 차저 담당으로 하기로, 차저 담당을 맡기로, 예, 이제 그렇게 발령이 났습니다. 이제 각 무기마다 이제 각 캐릭터들이 나올 거예요. 방생은 그물이야. 에이트. 예, 예. 십구 층 클리어했고요. 그건 그렇고 정말 오랜만이네. 뭐야, 해산스럽게. 마지막으로 본 게 내가 냉추문호? 아직 이다가 문화세계에 있을 무렵이라는 거지. 스플트 때 얘기하는 거 같네요. 팔 년? 시간이 그렇게 지났구나. 내가 모르는 이다의 재밌는 이야기가 잔뜩 있지. 선배. 예. 십구 층 빠르게 깼습니다. 예, 다음 보스 누가 나올까요? 이십 층입니다. 클리어 보상 열쇠 주고, 역시 블래스터는 클리어 시간이 상당히 빠릅니다. 정말 최고의 무기입니다, 블래스터. 여러분 블래스터 하세요. 블래스터만한 무기가 없는 것 같아요. 대굴대굴. 예, 이 보스 전에 상대했던 거랑 빠르게 넘기겠습니다. 예, 빠르게 클리어하고요. 타자휴 그리고 쫓아가느라 고생했네. 예, 사 분. 사 분 걸렸습니다. 이제 거의 처음으로 클리어하는 거라 시간이 꽤 걸리네요. 여기에서 레이저는 당연히 구매해주고, 예, 혹시나 쓰는데 굉장히 답답했습니다. 제 성격이랑 혹시나랑 안 맞아요. 예, 이렇게 레이저를 써줘야죠. 시원시원하게. 레이저마다 바로바로 써주고, 답답하게 언제 혹시나 쓰나. 아, 빨리빨리 잡아줘야지. 이십구 층도 빠르게 클리어했습니다. 드디어 최상층인가? 다음 플로어에는 분명 오더가 있을 거예요.
에이티씨, 저도 함께 갈게요. 이렇게 된 인원은 저에게도 있으니까요. 이다 무기 없잖아. 위험해. 그래도 꼭 가야만 해요. 저 고집은 절대 못 꼽지. 이다라만 무기가 없어도 자기 몸 정도는 지킬 수 있겠지? 괜찮지 않을까? 미스타 고마워. 어쩔 수 없지. 너무 무모한 짓을 하면 안 돼. 서, 선배. 미스타는 안 갈 거지? 당연히 될 생각은 없어. 나는 여기서 너희들 똑똑히 보고 있으라고. 무슨 일이 생기면 이더를 부탁할게. 좋았어. 준비 다 됐지? 에이트, 에이다. 재판을 내자. 예, 드디어 처음으로 첫 삼십 층 도전입니다. 역시 블래스터라 가능한 이 블래스터 아니라 다른 똥무기들이었으면은 예, 여기까지 못 왔어요. 삼십 층까지. 예. 출발하고 이따 오더야. 드디어 오더를 만나네요. 질서의 세계. 그것은 절대적인 안정. 욕망 없는 세계. 다툼 없는 세계. 모든 이가 현재를 받아들이고 변화를 바라지 않는 세계. 모든 이가 평온하게 살아가는 세계. 평화로운 세계. 그것을 부정하는 이유. 에러. 이유불가. 혼돈스러운 세계는 무척 불안정해서 내일이 오는 게 무서워지거나 조금 지칠 때도 있는 건 맞아요. 쭉 지금에 유지되고 있으면 좋겠다고 바란 적도 있었죠. 하지만 다양한 색이 섞인 그 너머에는 멋진 광경이 기다리고 있을지도 몰라요. 저는 그 모습을 선배와 에이트씨 그리고 비지타와 함께 보고 싶어요. 질서를 바라고 나를 창조하였으나 영원한 존재 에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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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고 프로세스의 중대한 에러 발생. 질서의 파괴자들을 완전히 뭐 죽인다는 거겠죠. 오더 퍼스트 질서의 수호자. 자, 블래스터로 순식간에 녹여주겠습니다. 오욕이 넘치나 본데 가자 에잇.
이 포털 이다를 구출했을 때랑 똑같은 건가? 저번이랑 똑같네요. 내 오더의 배어리를 유지하고 있는 것도 이 포털일 거예요. 나온 포털 한 개도 부숴버리죠. 참 쉽네요. 역시 블래스터 강력합니다. 예. 좋아서 두 개 다 부쉈어. 배어리가 파괴됐다. 지금이라면 직접 누를 수 있겠어? 레이저 세대주면서 예, 잡았습니다. 별거 없고요. 재생성 프로세스 기도 다시 부활했습니다. 응? 부활했잖아? 근데 막 언젠가는 한계가 올 거예요. 그거 포털이 움직이잖아. 움직이는 포털 다시 잡아주고요. 네, 빠르게 빠르게 넘기겠습니다. 배터리가 파괴됐어요. 이번에는 아 방심하다 죽었습니다. 너무 쉬워서 그럴 수도 있죠, 사람이. 면역 프로그램 강제 이전 성공. 이제 끝인가 보구나. 무시무시한 혼돈의 힘. 그러나 지금 이 순간 프로그램이 안정된다. 세계에 널리 퍼질. 엉. 말도 안 돼, 뇌진 건가요? 세계에서 세계 사라져가요. 심각하네요, 분위기가. 오더의 프로그램을 삭제합니다. 안 돼. 확대 속도가 너무 빨라. 어, 선배. 제트알을 연타해주고요. 뜬, 뜨드든. 튼튼튼튼튼튼튼 튼튼튼튼튼튼튼튼튼튼튼. 일어나, 일어나. 블래스터 들고 싸워야지. 일어나. 빨리 일어나. 이게 약간 그 충격파? 충격파 주는 것 같아요. 일어났다. 오늘 팀송 누나 H 너의 그러고 그러고 이다. 대트랙은 최고였어. 역시 최고야. 자고 있을 때가 아니라고. 비티 시작해 디제이. 예, 선배.
그 제시 누나 열심히 컴퓨터 만지네요. 뭔가 준비하고 있는데? 오, 디제이 둘이 합동 공연. 뭐지? 어, 움직일 수 있는 거지? 얘말로 행복인데 우리는 월드 투어 중이라서 바빠서 이런 데서 멈춰있을 시간이 없어. 더만한 라이브 더이 사양이다 이거야. 딴 따다단. 아, 그거야 너희들? 도리가 상당히 신납니다. 간다. 예. 오호호. 폭발했습니다. 굉장한 샤우팅. 역시 가부장적인 김정 누나. 어째서지? 몸이 멋대로 움직인다. 저도 몸이 맘대로 움직이네요. 이것은 프로그램에 존재하지 않는다? 에? 프로그램 된 세계 따위는 시시해. 딴다단. 우리 색으로 색칠 삼매경 텐타클이다. 저도 노래가 상당히 신나서 네, 몸이 움직이네요. 그 몇 번을 시도해도 똑같아. 팔레트가 텅 비었어. 방금 오더가 무슨 짓을 해서 그런가? 아, 보세요. 저기 포털 속에 컬러 칩이 있는 것 같아요. 저 안에 칩이 움직이네요. 여러모로 흥이 나기 시작했는데 이 앙코르 멋지게 장식해보자고! 그자! 강제 탈색 처리 실행 에러 실행 에러. 짠짜잔. 예, 빠르게 넘기고. 역시 컬러칩은 포털 안에 굉장히 컬러칩을 에너지가 한꺼번에 팔레트 안으로 모든 칩들이 모였네요. 이건 모브 계통의 칩인가? 컬러칩이 마구 피버하고 있어. 자, 다음 포털. 이거 레인지 계통의 칩이에요. 네, 노란 칩. 위에 보시면은 칩들이 하나씩 모입니다. 서포트, 보라색, 초록색, 맞다. 드론의 칩, 의욕. 이야. 피해주면서 럭키칩이네요. 느낌이 좋은 걸요. 방금 그게 마지막 칩인 것 같은데. 이거 색이 넘쳐 흐른다. 좋았어. 열기 최고죠. 우리의 컬러칩의 모든 힘을 저 녀석에 먹여주겠어. 간다. 메가폰 세팅.
이거 알티를 눌렀어야 되는데 지금 안 누르고 그냥 평타로 잡은 것 같아요. 선배 부탁드려요. 다다다다다다다다. 아, 점수 엄청 낮았죠? 네, 육천 데미지 팔팔팔팔 순사. 이게 <laughs> 역시 블루스트라. 경고 예상하지 못한 에러. 경고 에러 에러. 경고 예상하지 못한 에러 에러 에러. 아이, 빵 터졌습니다. 해치웠나? 응? 아, 아니 와 튀어오라. 그러다 조금만 더 있으면 질서의 세계를 만들 수 있었는데 이건 오도의 힘이 대부분을 잃어버린 듯해요. 이걸로 한 건 해결했네. 야, 문어꼬맹이 방금 그곡 좋았지? 나한테도 특별히 티켓을 보내주겠으니까 라이브는 선배 선배. 자, 이제 들어가자. 우리 오더플리스 스퀘어로. 저희가 타고 올라오던 엘리베이터가 열리네요. 이것으로 삼십 층 클리어했고, 예, 예, 엔딩입니다. 이거는 빠르게 배속으로 넘겼고요. 음, 쭉쭉쭉 넘겼습니다. 여섯 배인가? 그 정도로 넘긴 것 같은데 상당히, 상당히 시간을 많이 차지해서 예, 빠르게 넘겼습니다. 스플래툰은 항상 보면은 노래를 참 잘 만드는 거, 잘 만드는 것 같아요. 노래들이 신나고 버릴 곡이 하나도 없습니다. Thank you. 방금 전에 분위기에 휘말려서 넘어갈 뻔했지만 아직 리틀버스는 포기하지 않았어요. 모두의 소원, 새로운 칠세의 세계를 만들기 위해 오더폼 레플리카 획득. 단말기에서 수령하자. 감정 표현 단말기에서 수령하고요. 드디어 고향, 내 고향 스플투 마을 도착했습니다.
이 돌아온, 아, 그리웠던 이 마을. 제가 스플 쓰리 나오고 스플 투를 했었는데 이 팁 하는 게 없어서 정말 못하겠더라고요. 이 대사를 다 봐줘야 돼서 너무 힘들더라고요. 대사 보기가. 그 다 일일이 클릭해줘야 되는 게, 아, 정말 할 맛이 안 나더라고요. 이 팁에 적응되면은 진짜 <laughs> 힘들어요, 힘들어. 우리의 싸움은 아직 끝나지 않았어. 많다라고 하던 모습 진짜 멋있어. 월드 투어는 끝난 건가? 전 먹고 뉴스 속보가 있구만. 오호, 무엇이냐? 오더폴리스 스퀘어에서 영역 배틀이 제휴인 배틀에 참가하는 젊은이들로 거리가 시끌벅적. 또 오더폴리스 이야기? 오더폴리스 스퀘어는 멍하니 씹는 사람들로 가득한 거리가 됐다고 들었던 것 같은데. 많다. 뭐, 누구나 가끔은 먹을 때가 있는 법이지. 특히 만타로는 요즘 툭한 멍하니 있지 않았냐? 많다. 됐다. 그 이야기는 그만하지. 우리는 오더폴리스 스퀘어로는 관계가 없다 아이가. 지금은 이 정도로겠구만. 가자, 기운을 내자구만. 유에스는 여기까지. 그럼 이만 해선! 오더폴리스 스퀘어에 온 것을 환영한다. 이곳은 지금 가장 어메이징한 녀석들 모이는 큰 거리이다. 눈앞에 우뚝 솟은 곳은 바로 빅타워, 오더폴리스 스퀘어 명물인 초고층 빌딩, 빅타워 일 층에는 배틀에 참고할 수 있는 로비가 있지. 주변에 에스, 에스카베라라 불리는 어메이징한 가게, 배틀에 도움이 되는 어메이징한 무기와 기어, 단숍 점원들은 어메이징하지 아닌, 않은 녀석. 안쪽에다 수수께끼 건물이 있는데 무언가 수상쩍은 아랍어애들을 소개해주는 것 같아. 솔깃한 제안이 뒤에서 콩콩이가 있는 법이니? 이쪽에 있는 곳은 스퀘디엄이라 불리는 가까이 있는 사람들 배틀 또는 협력하여 신나게 놀 수 있지. 적극 이용해보길 바란다. 저기서 디디알 같은 거 했던 거 같은 거 같은 같은데 그 음악 게임 같은 거 방송으로 하는 거 있었던 기억이 나네요. 질서의 거리로 갈 수 있다. 이 거리를 구경하러 다녀도 좋고 사건의 흔적을 찾아도 좋아. 오더폴리스 스퀘어를 만끽하길 바란다. 새로운 배지 받았고요.
자, 이 그리운 배경 너무 정겹습니다. 질서의 탑 삼십 층을 일 회 클리어. 질서의 거리는 로코에서 획득. 플레이트에 받았습니다. 스켈레톤 도검에서 획득. 네리버스의 베타 테스터. 이대의 개발해주에서 획득. 새로 받은 옷이랑 포즈 한번 보고 여기서 마무리 짓겠습니다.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